트위터코리아 합격 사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트위터는 미국 샌프란시스코 지역에서 잭 도시, 비즈 스톤, 에번 윌리엄스, 노아 글래스에 의해 탄생된 세계적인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입니다. 오데오라는 벤처 기업에서 시작한 이후 2006년 첫 서비스를 시작했고 오데오에서 분사하여 트위터라는 자체적인 회사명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트위터는 2011년부터 한국어 서비스를 공식적으로 제공하며 국내에서 더욱 폭발적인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오늘은 세계적인 지도자와 저명 인사까지 활발하게 활용하고 있는 트위터 최종 면접을 진행한 지원자의 스펙과 주요 면접 질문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트위터 채용 프로세스는 서류 전형 통과 후 한국 대표 및 실무진들과의 1차 면접, 그리고 일본 지사와의 2차 최종 면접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지원자는 바쁜 직장 생활을 병행하면서 이직 준비를 원했습니다. 레쥬메이크에서는 이력서 작성부터 면접 준비까지 외국계 기업 채용에 필요한 사항을 2주 내에 모두 준비해드렸습니다. 지원자는 트위터 코리아뿐만 아니라 다수의 외국 기업으로부터 면접 제안을 수시로 받았습니다. 트위터 채용 과정에서 외국인 인사 담당자와 여러 차례 이메일로 면접 일정을 조율했습니다. 지원자는 영어로 커뮤니케이션 하는 것에 서툴렀기 때문에 답변을 보내기 전 이메일 내용을 담당 컨설턴트에게 점검받고 깔끔하게 정리했습니다. 트위터 코리아 서류 전형 합격 스펙입니다. 2년 미만 경력직 지원자였으며 일반 대학원을 졸업했고 유학 경험은 없었으며
직무 관련 자격증이나 SNS 활용도에 대한 이해도가 낮았지만 레쥬메이크 취업 컨설팅을 통해 서류 전형 합격과 최종 면접까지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한국어 트위터 주요 면접 질문입니다. 트위터 영어 주요 면접 질문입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답변하시겠어요?
리쥬메이크는 합격을 위한 국 영문 이력서 작성부터 면접 준비 그리고 연봉 협상을 통한 최종 합격까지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취업과 이직의 길로 이끌어드립니다.
취업 시까지, 합격 시까지 신입부터 경력직 그리고 임원진을 위한 1:1 맞춤 컨설팅을 진행합니다.
리쥬메이크는 외국계기업 취업 사이트 잡포스팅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홈페이지를 방문하시면 다양한 외국계기업 정보와 채용 정보가 있으니 놓치지 말고 꼭 확인하세요.